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들 새 사람을 입읍시다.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새 사람을 입읍시다. 예, 우리 하나님은 매일 우리가 두 가지를 하기로 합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것. 여러분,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것. 근데 그 중간에 뭐가 끼냐면 심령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심령이 새로워지지 않으면 새 사람을 입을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옛사람, 옛 성품, 옛 기질, 옛날 하던 행동, 그리고 말과 또 하던 심보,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던져버려야 된다. 그리고 새 심령이 되어야 된다. 새 마음을 갖고 그리고 새 사람을 입어야 된다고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으라고, 우리가 예수의 영을 우리가 받으려면, 우리의 생명의 말씀을 받으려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씻어야 되죠. 옛날에도 임금의 그 명령을 받으려면, 임금이 내리는 어떤 상을 받으려면 목욕 재배를 다 하고 그렇게 받잖아요. 우리가 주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 다 씻고 그리고 깨끗한 모습으로 새 옷을 입고 그리고 주 앞에 나와서 우리가 주의 말씀과 은혜를 받잖아요. 여러분, 마음을 씻었습니까? 여러분, 옛날 그 습관, 그 여름 고집과 아집을 다 버렸습니까? 그래야만 우리 심령이 새로워져야만, 우리 심령이 깨끗이 비어 있어야 새 은혜가 임하고 그리고 새 사람을 입을 수 있다고 하는 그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나비가 애벌레에 있다가 그 다음에 그게 고치가 됐다가 결국 나비가 되잖아요. 결국 우리, 우리 심령도 보면 변화의 단계가 있죠. 옛사람을 벗어버린다. 심령이 새로워진다. 그리고 새 사람을 입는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신앙의 분량에 이른다. 여러분, 우리 신앙이 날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심령이 되고 그리고 새 사람을 입을 수 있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그럼 우리가 입어야 할 새 사람이 뭐냐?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을 따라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한번 따라 봅니다. 하나님을 따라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따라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럼 하나님에 따라 지으심 받은 새 사람, 그게 첫 아담, 범죄하기 전에 완벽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 그럼 우리 인간이 창조의 그 목적에 합당한 자리, 인간이 있어야 할 자리, 그러니까 우리의 본연의 자세, 이거를 우리가 회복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본연의 자세가 뭘까요? 하나님 왜 우리를 만드셨죠? 그 이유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는 친밀한 관계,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입어야 할 옷입니다. 하나님을 따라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리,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 그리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 그 자리에 이룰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어떤 거룩함을 입어야 되냐면 그 하나님의 그 거룩한 거룩함으로 지으심 받은 새 사람으로 새 사람 입으라. 그러니까 진리로 거룩함을 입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한번 따라합니다. 진리로 거룩함을 입은 새 사람이 되라. 거룩, 진리로 거룩함을 입은 새 사람이 되라. 두 번째, 우리가 새 사람을 입어야 되는 것이 뭐냐면 진리로 거룩함으로, 진리로, 진리의 거룩함으로 우리가 입은 새 사람이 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진리의 거룩함, 이 진리의 거룩함은 변함이 없는 겁니다. 세상 사람과 조금 비교해서 나는 좀 달라, 나는 저 사람하고는 달라, 세상 사람하고 비교할 수 없는 거룩함이고 완전함입니다. 근데 우리는 교회 좀 나오면 나 예배 드리고, 나 죄 안 짓고, 나는 그래도 기도 많이 하고, 나 십일조도 내고, 내 착해. 세상 사람들보다 뭐 조금 착하고 진실하고 성실하면 우리가 믿음이 굉장히 좋은 줄 알잖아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진리의 거룩함, 아버지의 그 거룩함, 하나님의 거룩함에 비교한다면 세상 사람과 비교하면 안 돼요. 여러분, 절대 우리 신앙은 비교해서 누구보다 내 믿음이, 누구보다 기도 많이 하고, 누구보다 봉사하고, 누구보다 뭐하고, 그 비교가 아닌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비교할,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진실하심, 하나님의 성실하심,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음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여러분, 진리로 거룩함을 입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여러분, 교회에 있는 이 모든 물건을 뭐라고 하냐면 여기 있는 것을 뭐라고 그러죠? 성물이라고 그러죠. 그러면 성, 하나님 믿는 우리를 뭐라고 불러요? 성도라고 하죠. 세상에서 구별됐다. 성도라고 합니다. 구별된 삶. 이게 진리로 거룩함으로 새 사람 입으라고 하신 말씀인데, 여러분, 세상 사람이 부럽습니까? 세상 사람 부러워요? 좋은 아파트에 살고 돈이 많고 권력이 있고 아주 건강하게 잘 사는 사람 부러워요? 어, 세상 사람이 부럽다고 끄떡거리는 사람이 딱 한 분이 있는데, 그러면 그 사람은 예수 안에서 가장 불쌍하고 가장 가련한 사람. 왜냐하면 세상 사람이 나를 부러워해야 되는데 우리가 도리어 세상 사람을 부러워하잖아요. 우리는 진리로 거룩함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우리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자녀인데, 우리는 모든 권세를 얻었는데, 우리는 복의 근원인데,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서 여기서 강같이 흘러서 나가야 되는데, 여러분 생명은 어디를 통해 나가냐면 우리를 통해서 나가는 거거든요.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전하는 생명의 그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이 저 강같이 또 하수같이 흘러야 되는데 세상, 세상 사람이 부럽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는 가장 비참하고 가장 불쌍하고 초라한 사람이 될 겁니다. 물질이 없다고, 건강이 없다고. 근데 그 모든 걸 바울도 다 배설물처럼 버렸고, 솔로몬은 그 부귀영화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하니 다 해 아래 헛되다고 말했는데, 그런 걸 가지고 비교하지, 우리 부러워하지 마시고 예수 안에서 우리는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 받은 새 사람을 입었다라고 하는 확신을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진리는 영원히 변치 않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 얻는다고 하는 것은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진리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세상 사람이 나를 부러워하게 만듭시다. 여러분이 세상 사람을 부러워하지 맙시다. 한번 따라합니다. 이천이십 년은, 이 년은, 예, 이천이십이 년은 세상 사람이 나를 부러워하게 만들자. 아멘. 아이고, 권사님 집 갔더니 아파트가 너무 넓고 너무 좋네요. 아이고, 부러워라. 아이고, 장로님 차 탔더니 차가 너무너무 좋네요. 아이고, 부러워라. 그러지 마시고요. 여러분, 정말 내 안에 주님 계시고 내 마음이 바다같이 넓고, 그리고 내 비전이 꿈이 태산같이 높고, 그리고 주의 사랑으로 가득 차서 여러분, 여러분을 볼 때, 와, 어떻게 그렇게 행복하십니까? 어떻게 그렇게 편안하십니까? 어떻게 그렇게 주께 봉사하고 그렇게 얼굴이 밝고 웃음이 그렇게 해맑죠? 참 부럽습니다 라고 할 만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세상이 부러워할 만큼 성숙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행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따라 지으심 받은 새 사람을 입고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씀했는데, 그러면 그 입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오늘 성경 본문의 이십오 절에 보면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지체들에게 서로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현대판 선녀와 나무꾼 이야기 아십니까? 선녀와 나무꾼. 옛날 선녀 나무꾼 이야기 모르는 사람 뭐 우리나라는 없을 겁니다. 선녀와 나무꾼. 요즘 현대판 선녀와 나무꾼은 선녀가 너무 더워서 폭포에 와서 이렇게 몸을 씻고 있는데 나무꾼이 보고 보니까 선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금사금 바위 뒤를 돌아 나무 뒤를 돌아가서 선녀의 그 옷을 숨겨, 가슴에 딱 안고 숨기려고 딱 가슴에 안았어요. 그 순간 나무꾼은 어떻게 됐을까요? 나무꾼이 어떻게 됐을까요? 선녀 옷을 훔쳤어요. 그리고 가슴에 안고 도망을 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어떻게 됐을까요? 갑자기 이 나무꾼이 홀홀 날아서 지금까지는 선녀만 있었는데 선남이 돼서 하늘로 올라가 버렸대요. 왜 그런지 아세요? 옷이 날개이기 때문입니다. 옷이 날개. 거기다 날개 옷을 또 훔쳤으니 옷이 날개인데 또 날개 옷까지 훔쳤으니 그러니까 이 나무꾼이 선남이 돼갖고 하늘로 올라가 버리고 말았다. 옛말에도 옷이 날개라고 그러죠. 한국 사람들은 명품 옷, 좋은 옷 이걸 입으려고 하고요. 이 옷은 뭘 말하면 그 사람의 신분을 말합니다. 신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세마포가 나오고 빛의 갑옷이 나오고 또 우리에게 이렇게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네, 여러분, 정말 우리는 이 세상에서 남에게 거짓말 하지 말라. 에이, 난 거짓말 안 하는데요. 여러분, 거짓말을 안 하는 거짓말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새빨간 거짓말, 뭐 착한 거짓말이라고 말하지만 말을 하고 책임을 지지 않는 것도 거짓말이거든요. 기도는 잘했는데 기도한 대로 안 하면 거짓말이에요. 우리 어떤 장로님 교회 와서 쫙 우리 예수사랑교회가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해놓고는 그 다음에 와서는 교회 와서 일주일 내내 한번 와보지도 않고 뭐 십일조 감사하고 교회를 해서 열심히 충성도 안 해. 그럼 그 기도는 거짓말이거든요. 아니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성도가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해놓고는 하나도 자기가 미라리 되지도 않고 서로 중보도 하지 않고 성도들 전화 한 번도 안 하면서 그럼 그 기도가 거짓말 아닐까요? 근데 여러분, 그걸 거짓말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습니까? 근데 우리는 기도하고 말하면서 책임지지 않는 공수표를 자꾸 날리면 그것도 일종의 거짓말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 이것도 거짓말이 될 수 있구나. 내가 말을 다 해놓고 말을 지키지 않으면 그러면 아예 공수표야. 공수표고 결국은 거짓말이 될 수도 있다고 하는 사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아이를 키우면서 가장 실망하는 것이 뭐냐면 아이들이 거짓말하는 거예요. 그거 참 어떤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부모 앞에 거짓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조그만 아장아장 걷는 아이, 말 겨우 배워서 아빠, 엄마 이런 애들한테 사탕을 줘보세요. 그리고 자, 할머니한테 사탕 좀 줘봐라. 아, 그럼 애가 어떻게 할까? 먹어. 이렇게 주는 애도 있는가 하면 어떤 애는 등을 싹 감춰놓고 없다! 그거 없대. 아니, 자기가 사탕을 분명히 손에 쥐고 뒤로 싹 숨겨놓고는 땅 없어, 없어, 없다는 거예요. 그 거짓말을 어떻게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 어떤 상황이 딱 펼쳐지잖아요. 그럼 사람이 그 순간 내가 어떤 말을 해야 되고 어떤 행동을 해야 되지? 라고 순간에 우리 생각하잖아요. 그 속도가 얼마가 되는지 아세요? 순간에 어떤 일이 딱 닥쳤을 때 내가 이걸 어떻게 말을 하고 어떻게 모면하지? 라고 할 때 빛의 속도래요. 일 초에 일곱 바퀴 반을 도는 빛의 속도가 사람이 어떤 상황에 딱 부딪혔을 때 이 뇌에서 휙 해갖고 말이 나온다. 그냥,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 뇌에서 어떻게 모면하고 어떻게 이 상황을 설명하고 내가 빠져나오지? 라고 그 순간에 빛의 속도로 뇌에서 휙 돌아서 말을 딱 꺼낸다는 거예요. 그렇게 빠르다고 합니다. 여러분 살면서 거짓말을 얼마나 하셨습니까? 여러분, 불교에, 불교에서 수도를 오래 한 사람, 뭐 우리 기독교는 성자라고 말하잖아요. 아마 불교는 성불이라고 하겠죠. 그 성불이라고 하는 성철 스님, 이 성철 스님이 그 팔십이 년을 사셨어요. 그리고 불교에 입적해서 오십구 년을 수행을 아, 하던 분이십니다. 이분에게 제자가 찾아와서 묻습니다. 지금 불자가, 이 땅에 불자가 천삼백만의 불자가 있는데 고승이신 선생님께서 한 말씀 해 주십시오 라고 했더니 그 성철 스님이 뭐라고 했냐면, 내 말은 거짓말인데 나는 평생 거짓말만 했는데 내 거짓말을 왜 들으려고 하나, 이 얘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는 죽기 전에 뭐 신문에 나오기는 그분은 그랬죠. 방송에 나올 때는 물은 물이고 산은 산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돌아가셨다고 하는데 그분이 쓴 책이 있어요. 시집이 있는데 유명한 시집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일생 동안 남녀 무리에게 속여서, 그러니까 거짓말을 해서 자기의 범죄가 그 죄업이 하늘을 지나치고 수미산을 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죄업 때문에 산채로 무간지옥에 떨어져서 내 한이 만갈래로 갈라졌다. 이 시를 쓰고 그리고 죽은 사람이 성철 스님입니다. 그는 평생 남녀에게 죄업을 쌓는데 그 죄업이 거짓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하늘을 넘어서 수미산을 넘고 그리고 그 죄업 때문에 자기가 산채로 무간지옥에 떨어지고 자기의 한이, 그러니까 그 한이 만갈래로 갈라졌대요. 이게 불교의 성불이라고 하는 성철 스님이 그 말을 했어요. 그럼 우리의 성자 되시는, 어, 또 우리, 우리는 아, 그 사람은 성자야 라고 하는, 또 우리 기독교에서 최고 존경하는 바울은 뭐라고 했을까요? 바울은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달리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나를 위해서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누구를 믿어야 됩니까? 아, 분명히 그렇죠. 그리고 성철 스님은 자기가 고백을 했어요. 그렇게 제자들에게 말도 하고 책에도 그렇게 쓰고 자기는 거짓말을 했다는 거 평생. 자기는 평생 거, 늘 거짓말만 하고 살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거짓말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하는 진실의 옷을 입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더러운 말, 또 미워하는 말, 저주하는 말, 쌍스러운 말, 비속어, 또 흉보는 거, 또 비판하는 거, 헐뜯는 거, 그리고 뒷담화, 뒷담화도 안 좋습니다. 뒤에 모여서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흉보는 이런 말 하지 마십시오. 칭찬하는 말, 격려하는 말, 용기를 주는 말. 한번 따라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한 번 더. 한 번 더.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는 우리는 뒷담화를 하고 험담하고 하는 것은 괜찮아. 실수하고 넘어진 사람이 있으면 괜찮아. 한 번 더. 다시 한번 그 사람 용기를 북돋워서 새 힘을 갖고 도전할 수 있도록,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힘을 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욕을 해도 우리는 욕을 하면 안 돼. 그 사람을 다시 한번 살려줘야 되겠죠. 우리 강원지방에 있을 때 어떤 목사님이 엠비씨를 보고 있는데 그 엠비씨 어떤 사람이 사형 선고를 받아서 그 사람이 사형 선고 받고 그리고 죽어가는 그 과정이 쭉 그 다큐멘터리로 이렇게 나왔어요. 이젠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삶을 정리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자녀들에게 손자들에게 다 이야기하면서 이제 마지막 죽음을 맞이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데 목사님이 그를 보다가 전화를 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의 전화번호를 가르쳐달라고. 그래서 잘 안 가르쳐주는데 수소문해서 그 전화번호를 알고 당신 한 번만 나를 보자고, 당신을 살려주겠다고. 그 이 사람이 반신반의해서 와서 그 목사님 만났고 그 목사님이 침을 놔서 그 사람이 살아났어요. 그래서 이젠 죽음을 준비하던 사람이 그 목사님 만나서 그가 살아났거든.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다 우리 만민교 권사님을 다 욕하고 저 못된 년 저런 년 죽어야 된다고 돌을 다 던져도 우리도 여러분도 돌 던질 겁니까? 아니요. 오세요. 그리고 당신은 귀한 사람입니다. 당신을 하나님의 귀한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 당신을 축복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에게 다시 한 번 더 기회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기회를 주고 그 사람을 살리는 것이 교회가 돼야 되는데 교회가 똑같이 세상 사람처럼 판단하고 정죄하고 저거 돌려쳐 저 마녀 사냥하고 그런다면 이 교회는 교회 사명을 다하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시 한번 용서, 사람들에게 거짓말, 이 거짓말은 말만이 아닌 우리의 행동과 또 우리가 한 모든 말에 책임을 지는 것이고요. 그리고 남에게 격려하고 칭찬하고 덕을 세우고 그 사람을 살리는 그런 생명의 언어, 하나님의 자녀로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여러분, 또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여기 보면 화나는 거, 분이 막 나잖아요. 열받을 때. 근데 뭘 하라냐면 죄를 짓지 말래. 열받고 화나고 속상할 때 첫째, 죄 짓지 말라. 두 번째는 해가 지도록 품지 말라. 그리고 세 번째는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화 자주 나시죠? 화 안 나세요? 화 나죠? 화 안 나세요? 화 자주 나죠. 그래서 미국의 그 유타주 주립대학에서 임상실험을 했습니다. 부부가 화를 가장 많이 내니까 부부싸움 많이 하고, 그래서 이 부부의 어, 특히 이제 여자가 화났을 때 그거 어떻게 할까? 그래서 임상실험을 했어요. 어떤 부인은 화나면 참아요. 어떤 부인은 화나면 다다다다다 하고 화를 다 풀어요. 그래서 그분들 이제 심장병 조사를 해봤더니 참는 사람은 심장병 걸릴 확률이 높아요. 그런데 화를 막 내는 사람은 심장병이 이제 덜 걸려요. 근데 본인은 안 걸리는데 가만히 봤더니 남편이 심장병 걸릴 확률이 더 높아요. 그러니까 화를 내는 거, 부부 중에 누가 화를 내느냐 화를 참느냐라고 하는 것은 여보 당신 심장병 걸려 죽어. 여보. 그러니까 서로가 심장병 걸려 죽는 그거 선택하는 거예요. 그리고 화를 낼 것인가 참을 것인가. 내가 심장병 걸릴 건가 남편이 심장병 걸리게 할 건가. 이, 이건 이제 선택하는 거예요. 네? 결국 화를 참아야 되나 말아야 되냐, 화를 내야 되냐라고 하는 것은 누가 더 사랑하느냐. 왜냐하면 내가 화를 내면 남편이 심장병 걸릴 거고, 내가 화를 참으면 내가 심장병 걸릴 확률이 높을 거고, 그러면 아 그래도 남편을 사랑, 남편 돈 벌어와서 그래도 애들 손자도 키우고 해야 되니까 차라리 내가 화를 참아야지. 근데 참는 자가 복이 있다고 분명히 성경에 말씀하고 있으니까, 자, 화를 내는 거와 화를 참는 거, 누가 심장병 걸릴 확률을 높이느냐에 달려있다. 사랑하는 사람이 참는다. 네, 여러분, 우리에게는 거룩한 분노가 있어야 되겠죠. 하나님도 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노아 시대 때 인간을 싹 쓸어버리는 노아 대홍수가 있었고요. 바벨탑도 무너뜨리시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그 이백만 넘는 이스라엘 백성을 끌고 출애굽한 과정에 하도 원망하고 우상숭배하고 하니까 하나님 다 죽여버리고 모세 너만 살려주겠다고 하는데 모세가 아니요, 차라리 나 죽이고 저 살려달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놈의 니도 말 안 듣는다고 모세까지 뭐 쓸어버리는 게 아니라 그 말이 모세의 그 사랑의 기도가 하나님을 감동해서 그래 너 보고 내가 다 살려주겠다고 살려주시잖아요. 여러분, 예수님도 화가 나셨어요. 그래서 성전에 갔더니 장사하는 사람들이 강도의 굴로를 만들었다고 상을 엎고 비둘기를 날려버리고 소떼를 쫓아, 양떼를 쫓아버리고 막 그랬어요. 그리고 바리새인들 보고 이 아주 욕을 같이 하면서 이 독사의 자식들아 회초란 무덤아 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는 화는 거룩한 분노가 된 의분이라고 하죠. 거룩한 분노. 여러분, 내 자신의 말씀대로 살지 못한 것, 남편이 뭐 실수하고 뭔가 뭐 죄가 있다고 해서 그거 자기 정신적인 감정적인 어떤 분노가 아니라 의의 분노. 쉽게 말하면 왜 우리는 나는 이렇게 약하지? 왜 나는 또 죄를 져야 되지? 왜 난 또 넘어졌지? 나는 왜 시험에 들었지? 나는 왜 반석 같은 귀한 믿음으로 굳게 서지 못하지? 그에 대한 의의 분노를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여러분, 형제를 미워하는 것이 곧 살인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분을 품어도 해가 지지 않도록, 죄 짓지 않도록, 그리고 마귀가 틈을 타지 못하도록 빨리 주님 앞에 내려놓고 그거를 시켜서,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분위기 메이커가 되며 많은 사람들을 살려줄 수 있는 그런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또 우리는 도둑질하지 말고 구제 옷을 입으라고 말씀을 했는데, 도둑질 이십팔 절에 보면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도둑질은 뭘까요? 남의 물건 훔치는 것만 도둑질일까요? 성경에서 말하지 않습니다. 남의 재산을 존중히 여기지 않는 부자를 욕하는 것도 도둑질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정한 방법으로 버는 것은 도둑질이라고 말합니다. 편법, 불법, 탈법으로 번 거는 도둑질입니다. 불로소득, 뇌물, 이거 다 도둑질이라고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얻는 수익, 여러분 로또 복권 당첨되는 것도 결국은 우리 하나님 성경은 뭐라면 도둑질이라고 말합니다. 땀 흘려 정당한 수고로, 아이고 사와서 맞춘다고 내가 얼마나 했는데 뭐 그 수고도 했겠죠. 정당한 수고, 구제하지 않는 것도 도둑질이랍니다. 구제하지 않는 것도 도둑질. 그리고 주일 예배에 참석하지 않는 것도 도둑질이라고 그랬어요. 예배 도둑, 그리고 시간의 도둑, 그리고 영광을 가로채는 것도 영광의 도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제 우리는 도둑질을 버리고 구제 옷을 입고 선한 빛의 갑옷을 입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세금 안 내는 것도, 그리고 우리가 남을 위해서 배려하지 않는 것도 성경에서 엄밀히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또 이십구 절 말씀 보면 새 사람은 더러운 말을 하지 않고 선한 말을 하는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한다. 여러분, 우리 입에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선한 말로 정말 하나님의 덕을 나타낼 수 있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따라합니다. 말은 선물이다. 여러분, 말을 할 때, 상대방과 말할 때 내 말이 선물이 되게 하라는 거예요. 말이 뭐가 되게 하라고요? 선물이 되게 하라. 말이 선물이 되게 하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인도해 주셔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기 위해서 우리 심령이 새로워져야 되고 또 우리 새 사람을 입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따라 지으심 받은 새 사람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 받은 새 사람을 입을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저희 있어야 할 자리, 하나님 영광 돌리는 자리, 은혜 받는 자리, 예배의 자리, 섬김의 자리, 희생의 자리, 정말 그 자리를 우리는 반드시 지킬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또한 우리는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 받은 사람으로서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하며 또 분노를 버리고 화해를 하며 도둑질을 버리고 구지 옷을 입으며 더러운 말을 버리고 선한 말, 은혜의 말을 할 수 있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삼백팔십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삼백팔십 장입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아멘. 우리 주여 세 번 부르.